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하노이 온 지, 음, 한 사 개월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드디어 저희 부모님과 그리고 동생과 이모, 그 다음에 큰이모, 그 다음에 막내 이모부 <laughs> 이렇게까지 엄마, 아빠, 동생, 이모 둘, 엄마, 아빠, 동생, 이모 둘, 이모부 여섯 명이구나. 여섯 명이구나. 오, 잠깐만. 아, 제가 하롱베이 원데이 투어를 예약을 했는데 저희 가족 총 일곱 명이거든요. 나까지 일곱 명인데 여섯 명인 줄 알았던 거야. <laughs> 그래서 지금 유튜브 찍다가 한 명 급하게 추가하고 다시 왔습니다. 네, 아무튼 네, 저는 키르기스탄에서 오랫동안 해외 생활을 하다가 지금 이제 하노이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확실히 하노이에 오니까 부모님이 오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친구들도 잘 이렇게 쉽게 올 수 있다는 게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 키르에 있을 때는 한 번도 오시지 않았던 부모님께서 내가 하노이에 있는데 안 오면 이거는 엄마의 마음이 없는 거다, 날 보러 와라 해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사 박 오 일 이렇게 오시는데 막상 이제 오시니까 제가 좀 부담이 되는 거예요. 사실 하노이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는 하노이를 너무 좋아하지만 나 하노이 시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복잡하게 느껴지고 공기도 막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아, 어디를 가야 될까 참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일단은 오늘 열두 시에 도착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하노이 도깨비라는 네이버 카페에서 차를 예약을 했어요. 픽업 차량을. 그래서 그거를 타고 일단은 일곱 명이니까 모셔오고, 그 다음에 쌀국수를 먹고, 그 다음에 콩카페를 가고, 그 다음에 <laughs> 마사지를 받고, 일단 여기까지는 굉장히 오늘은 편안하게 있을 생각입니다. 마사지를 받고 호안끼엠에 있는 피자포피스 예약해서 피자 먹고 거기 이제 산책 한번 하고 돌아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둘째 날은 닌빈짱안 원데이 투어를 신청했기 때문에 빨리 와서 이제 씻고 자면 될 것 같고, 셋째 날에는 그냥 호안끼엠 있다가 다음 날에는 하롱베이 투어 가고 그 다음 날에 빠이빠이 하는 걸로. 이게 이제 적극적으로 의견이 또 반영이 되면서 수정이 될 거기 때문에 뭐 일단 대략적으로만 이렇게 틀을 잡아놓은 상황이고, 우선은 어제 그제 정말 정말 집 치우느라 죽을 뻔했고, 아니 집이 더 더럽진 않은데 부모님의 그 눈에는 저희 집이 더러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아 너무 힘들게 청소를 했습니다. <laughs> 그렇지만 어, 일단은 저희 가족이 처음 해외에서 이렇게 같이 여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설레기도 하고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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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 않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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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 않고 모두가 행복하게 여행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저는 이제 공항으로 마중을 나가려고 합니다. 그럼 노이바이 에어포트로 가볼게요. 안녕. 그랩 불러가지고 택시 탔고 그 여기 저희 집에서 사십 분 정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기대와 설렘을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엄마! 왜 엄마만 나와?
가방 안 빨리 나왔어. 찾아가 있어.
아유 진짜.
찾아 그랬어.
<laughs> 안녕. 유튜브 찍어야지. 큰이모!
어, 우리 딸 잘 있었어?
아이. 어.
음.
그 저희 집까지 오십 분 가야 돼서 화장실 한번 갔다 오세요.
응, 알았어.
어, 어.
여기다.
이모! 이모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첫 비행기.
비행기? 그냥 잠 잘 오던데?
피곤하지? 그리고 타면 되나요?
사십이 층?
누나 있으면 편하네.
그래.
주택
짐을 다 풀고
해줘. 여기도 난방이랑 다 되겠지.
제일 이쁘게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누가? 거기
양지 일곱 개를 시켰습니다. 유튜브 찍을 거야.
맛있을 것 같아.
가족여행.
어,
어떠세요? 첫 기, 첫인상.
어, 너무 좋네. 희원이가 있어서 너무 편하다.
오케이.
숙소가 마음에 들어. 숙소가 제일 마음에 들어. 숙소가 마음에 들어.
하노이에 대한 느낌이.
하노이 느낌
없어요. 침대가 좋아요. <laughs>
응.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네.
어.
음.
맥주 차가운 거 달라고 했어?
어.
깊은 맛, 진한 맛.
다들 천천히
아, 차가운 것도 있어?
노선이 안 먹어?
맛이 어때요?
아니.
응.
Good.
식당 먹지 말라고.
밥 말아 먹으니까 맛있어?
음, 맛있어. 한국 사람은 약간 바지 한국적으로 들어가야 돼.
십만 원에 이렇게 쏜다고 하니까 좋아가지고 지금 난리야. 이거는 좀 이거 사면 짝퉁인가 하겠지? 로고가 조금
벨트?
벨트인데 이걸로, 이거, 이런 거. 아니, 근데 이게 좋다. 나도, 나도 이게 좋다.
두리안, 두리안.
해봐. 일단 조금 먹어봐봐. 맛있으면 이거 하나 자르게.
한,
이십오만 원.
Durian Đà Lạt rất ngon.
얘 이름 뭔데? 냄새가 독특한데?
두리안.
두리안. 아, 이거 두리안이야?
두리안이라고.
Madam ăn luôn à?
이거 아까
Ăn luôn à?
어, 잘라준다.
아, 저게 두리안이야?
Đà Lạt ngon, durian Đà Lạt.
난, 난 네 번 먹어봤어.
이거는 없어?
À,
먹어봐, 맛있어.
이거 이쑤시개 없어?
Mashiso.
그냥 먹어도 돼, 손으로.
그래요.
Nào, madam có ăn thử không?
아, 이게 조금, 이게 조금 쓰냐?
이게 없나?
크게 써줘, 크게, 크게.
Vâng.
이렇게 먹으면 안 되지.
뭐야, 이게.
먹어봐.
크게, 크게 썰어줘, 크게.
네가 네가 썰어,
À,
어, 크게.
네가 썰어.
계속부터 해버려.
어.
có hột không cắt được, có hột không cắt được.
어, 그렇지.
Vâng.
들고 먹어.
Madam tự làm đi.
닭다른 먹으면 되겠다.
들고 먹어봐.
닭다리가 생겨가지고.
수 있어. 먹어. 맛있어.
왜?
이게 단백질이 엄청 많대.
너 뭘래?
못하니까 먹어. 단백질이 많대.
아니, 이거 비싼 과일이 언니. 저걸 좋아하네.
아까 그 이모 찾던 거 아니야? 딱?
그러니까 이게 딱. 이거 얼마예요? 얼마야?
백팔십만 동이면은 구만 원?
신발 이쁜데? 어, 신발도 예쁘다. 이거 아디다스 것도 예쁘네. 아니야, 저기 예쁘지? 그치, 그거 아니스.
사만 오천 원 주고
만 원짜리야?
뭐 만 원짜리야.
샀습니다.
우리 회사도 스파이더인데.
<laughs> 진짜 웃기다.
영어 잘해, 여기 베트남 사람.
한국, 한국말을 잘하겠지.
맛있어? 괜찮아? 어때?
영어로.
내가 제일 좋아하는 피자야.
그래갖고 지가 음식을 해갖고 그래서 밥 먹게 만들어.
이렇게 봐, 엄마. 사진 한번 찍어달라 하자.
자기 얼굴이 약간 검부잖아.
거기서.
알겠어요, 바꿔.
응. 가더라고. 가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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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람이랑 주문하고 막 가가지고.
짧아 못잖아.
여기 물은 다
이거 한번 뛰고 와.
막 막춤이라니까, 막춤.
저들은 진지하다고.
막춤 추고 있고 막, 막
밥 먹고 호안끼엠 산책 한 바퀴.
건져준다? 양말 벗어야 돼. 양말을 벗어.
둘 양말도 똑같아, 색깔이.
다 필요 없는데. 나도.
보고 있는데 제 마사지는 너, 사는 너무 별로예요.
남자들은
네. 나머지는
얘는 진짜 나비도 나비 크다 나비야.
뻗었어. 이거 만족? 어. 어.
완전.
난 불만족.
여기 뒤에 사장님도 못하면. 야 근데 희연이가 다행히 복불복이라서.
집중을 안 했어. 어. 뭔가
나도 어떻게 먹는지 몰랐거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빼야 돼요.
빼!
씻고, 손 씻고 왔어요.
안 찍어 이거.
안 좋아.
아.